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자연 경관은 어디일까요? 10. 빅사스크레인 브릿지 미국 마이너스 미국 아리조나. 9. 파타고니아 아르헨티나, 칠레 마이너스 아르헨티나와 칠레에 걸쳐있는 파타고니아는 황량한 스페인의 웅장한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8. 알레스팀 아랄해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국경에 위치한 알레스팀은 아랄해의 감촉스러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7. 아마존 우림 브라질, 페루 마이너스 남아메리카 대륙을 가로지르는 아마존 우림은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고 아름다운 생물들이 서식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6. 세이슬리 내셔널 파크 캐나다 마이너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위치한 세이슬리 내셔널 파크는 아름다운 호수와 산악 경관으로 유명합니다. 5. 토른별렌 후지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남부에 위치한 토른별렌 후지는 분화구 호수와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4. 알포스 물마을 바이우티페르 노르웨이. 노르웨이 아르킨 방주에 위치한 알포스 물마을은 맑고 아름다운 폭포들로 유명합니다. 3. 이과수 폭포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국경에 위치한 이과수 폭포는 놀라운 자연환경과 떠오르는 물 색깔로 유명합니다. 2. 나이아가라 폭포 캐나다 미국 마이너스 캐나다와 미국 국경에 걸쳐있는 나이아가라 폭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폭포로 놀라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1. 그랜드 캐니언 미국 마이너스 미국 애리조나에 위치한 그랜드 캐니언은 황량하고 아름다운 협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